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8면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 어렸을 때 아마 그 시소 게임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시소를 타려면 양쪽에 사람이 앉아야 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을 좀 재미있게 하려면 양쪽 사람들의 무게가 비슷해야 됩니다. 안 그러고 너무 무거운 사람이 타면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기울죠. 그러면 균형을 금방 잃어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비슷한 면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밸런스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균형이에요. 또 그러면서 가장 어려운 게 있다면 바로 이 균형을 잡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너무 지나치게 되기도 쉽고요. 또 잘못하면 너무 부족하게 되기도 쉬워요. 균형을 잃어버려요. 예를 들어서 우리 신앙생활 할 때에 영적인 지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방학만 되면 늘 교리 공부를 하잖아요. 영적인 지식이 너무도 중요한데, 근데 이게 또 지나치고 균형을 잃어버리면 자꾸 지식만 쌓고 거기서 멈춰버려요. 그러니까 지식을 갖는 것, 우리의 머리에 지식을 쌓는 것, 이게 신앙의 전부인 것처럼 잘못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슴은 여전히 메말라 있어요. 가슴은 뜨겁지 않아요. 차가워요. 굉장히 메마르고 건조한 지식만 많은 이런 신앙의 극단으로 치우칠 수가 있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죠. 감정이 중요해요. 그런데 이 감정만을 너무 또 강조하면 신앙생활이 어떻게 될까요? 늘 일종의 흥분 상태, 열정은 있는데 흥분 상태에 있어서 진리가 가르쳐주는 바른 방향을 또 잃어버리기도 쉽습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너무 지나쳐서도 안 되지만 또 너무 부족해서 안 되지만 그 균형을 잃어버리기 쉬운 문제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그걸 뭐 죄책 또는 자책 또는 정죄의 문제라고 불러도 좋아요. 성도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일단 죄는 객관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하는 말처럼 죄는 있다고 하면 있고 없다고 하면 없고 그건 마음의 문제다. 전혀 그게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의 법정 안에서 객관적이고 법적인 문제로 성경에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여기 8절도 보면 만일 우리가 죄 없다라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진리가 또 그 사람 마음속에 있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또 바로 뒤에 10절에서는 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이 우리에게 임하면 어둠이 드러나게 돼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서고 진리 안에 머물러 있게 되면 반드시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세상은 어떻게든 자기 죄를 감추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요. 자, 이렇게 보면 죄의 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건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이게 필요해요. 사실은 회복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바로 죄의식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어떤 환자가 자기가 어디가 아픈가 그 병명을 정확히 알아야 본격적인 치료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죄를, 자기의 상태를 알아야 돼요. 근데 아는 데서만 또 그치면 부족합니다. 알면은 그 죄를 고백할 필요가 있어요. 시편 32편 보면 다윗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하였을 때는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그러나 내가 나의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었을 때에 주께서 내 죄를 사하셨나이다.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영혼이 병이 듭니다. 죄를 고백하면 회복의 시작이에요. 참 이렇게 보면 죄 고백이라는 것은 자유로 가고 또 용서의 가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여기 본문 9절을 보면 요한 사도는 이런 말을 들려줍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자백의 의미는 동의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을 인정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뭔가를 알게 되면 그걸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인정할 필요가 있죠. 그렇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동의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우선이에요. 우리가 자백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자백을 들으세요. 그리고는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십니다. 그 누가복음 15장 보면 집을 나간 탕자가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죄를 깨달은 다음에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그러므로 이제 이후로는 내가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고백을 해요. 그런데 바로 그 고백을 할 그때에 아버지의 품이 넓게 열리지 않습니까? 그 위대한 성 어거스틴도 젊을 시절에는 방탕했고 방황을 했습니다. 그의 고백록을 보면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내가 나의 모든 죄를 낱낱이 하나님 앞에 고했을 그때에 내 영혼의 어둠이 빛으로 변했다. 자신의 그 죄책감 때문에 자살 충동까지 이렇게 시달리고 있었던 어떤 한 청년이 있었어요. 늘 마음속에 과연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용서해 주실까? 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청년이 바로 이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붙들고 자기 삶을 다시 회복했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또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찬을 받기 전에 과연 내가 하나님의 빛 안에서 신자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좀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에 흔쾌하게 그렇다라고 대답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내 죄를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필요가 있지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나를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죄를 마음을 담아 이렇게 고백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본문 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라고 그랬어요. 이건 뭐 어떤 죄의 종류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의 보혈에 근거해서 우리에게 너는 무죄다 라고 무죄를 오늘도 선언을 하세요. 아마 어떤 사람들은 뭐 그런 느낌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죄까지 하나님이 용서를 하실까? 여러분, 내가 지은 어떤 죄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지은, 아니 인간이 지은 어떤 죄보다도 그리스도의 보혈의 무게가 훨씬 더 무겁습니다. 그걸 우리가 믿어야 돼요. 자, 죄는 이처럼 객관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동시에 죄는 주관적인 면이 있어요. 어쩌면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게 더 우리에게 더 많은 부담을 주는지도 모르겠어요. 소위 죄책감, 자책감, 그리고 정죄감, 이 느낌의 문제, 체험의 문제, 그리고 감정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죄라는 것은 사실 영적인 면하고 심리적인 면이 이렇게 교묘하게 함께 섞여 있어요. 또 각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잖아요. 성격의 문제가 여기에 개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이 어떤 성장 배경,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가, 이게 또 여기에 개입이 돼요. 예를 들어서 매우 엄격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지적을 많이 받아요. 그리고 부모로부터 아무래도 많은 비난의 소리를 들어요. 이러다 보니까 자라가면서 나도 모르게 자기를 향한 내적인 정죄감이 형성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늘 자기를 주로 비판을 해요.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내 안에서 그 비난의 목소리가 마치 레코드판 돌아가는 것처럼 시도 때도 없이 계속 그 부모님들의 비난의 목소리, 나에게 이미 마치 DNA처럼 형성이 돼버린 내 탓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계속 돌아가고 나를 괴롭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나는 너를 용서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게 객관적이지요. 죄책이 없어요. 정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관적인 느낌은 다르다 이 말이죠. 나는 아직 용서받을 수 없어라고 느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감정이에요. 나는 죄인이야. 나는 형편없는 자야. 나는 쓸모없어. 나는 너무도 부족해. 나 같은 자는 하나님이 싫어하실 거야. 뭐 이런 등등. 그런데 여러분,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팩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지 않으세요. 이건 다분히 내 느낌일 뿐이에요. 여러분, 이게 느낌일 뿐인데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힙니다. 괴롭혀요. 그러니까 진실은 뭔가 하면 사실은 내가 진심으로 회개를 하면 예수께서 이미 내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내 죄를 이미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어요. 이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심리적인 정죄감입니다. 하나님이 진짜로 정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심리적인 정죄감이 신앙의 탈을 쓰고 계속 자기를 처벌을 해요. 그래서 복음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복음의 자유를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우리를 꼭꼭 그 죄책감, 자책감, 정죄감의 감옥 속에 우리를 가둬버립니다. 내적인 감옥이에요. 이것은 일종의 영적인 감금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영적으로 감금시키는 거예요. 그 영국의 설교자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분 의사였습니다. 분석을 잘하지요. 사람에 대해서. 영적 침체라는 그 책에서 왜 우리 신실한 크리스찬들이 종종 영적인 우울증에 빠지는 것인가, 그걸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분이 건강한 자기성찰하고 지나친 자기성찰, 균형을 잃어버린 과도한 자기성찰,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자기성찰, 이걸 구별을 해요. 영어로도 이제 건강한 자기성찰이 필요하지요. 우리가 늘 하나님의 빛 안에서 제대로 살고 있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필요하면 회개도 해야 하잖아요. 그걸 이제 self examination, 자기를 시험해보는 거예요. 고린도서 13장 5절에 바울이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그런 것처럼 우리도 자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요.
그런데 이 건강한 자기 성찰은 특징이 뭔가 하면 하나님 중심이에요. 그래서 나 자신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이 있으면 그것을 인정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이 건강한 자기 성찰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도록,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그렇게 인도를 해요. 근데 이 불필요한 과도한 자기 성찰, 그것을 이제 이분은 영어로 introspection이라고 불렀어요. 지나친 자기 성찰. 이건 우리 영혼에 아주 해로워요. 이건 특징이 뭔가 하면 자기중심입니다. 말하자면 자기집착이라고 해도 좋아요. 계속 현미경을 가지고 자기 내면을, 자기 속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계속 자기 내면만을 바라보는 것이 과도한 자기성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특징은 뭔가 하면 나중심이에요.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질 않아요. 자기의 어둠 속으로 계속 더 깊이 깊이 내려갑니다. 이 지나친 과도한 자기성찰은 결국은 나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십자가 앞으로 결코 데려다 주질 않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 마귀가 나와 있는데 마귀는 지금도 세상의 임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성도들의 영혼을 파괴하려고 갖은 애를 다 쓰고 있잖아요. 이 마귀가 종종 많이 사용해서 성공을 하는 전략이 뭔가 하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자기 성찰에 빠지도록 우리를 유도를 하는 거예요. 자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도록, 십자가 앞으로 가지 못하도록 그 영혼을 꽉 묶어놓고 더 깊은 어둠 속으로 우리를 계속 몰아갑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죄가 의식이 되면은 그때마다 일부러라도 되새김질을 하는 것처럼, 맞아, 나는 죄인이야. 내가 이 죄를 지었어. 나는 그 죄를 인정해. 하지만 바로 이 모든 죄를 예수께서 나 대신 담당하셨어 라고 자꾸 그것을 되풀이해서 확인시켜 줄 필요가 있어요. 또 자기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계속 이게 들려올 때마다 일부러라도 의식적으로 억지로라도 내버려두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야 라는 걸 스스로에게 기억시켜 줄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실패했다는 생각을, 그리고 실패했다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이 실패감, 그리고 수치감, 근데 사실은 많은 경우에 그게 실패한 게 아니에요. 수치를 가질 필요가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 심리적인 정죄감이 신앙의 탈을 쓰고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달라붙어서 우리 영혼을 자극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실패감이 들려고 할 때마다, 그런 느낌이 올 때마다 자기 스스로에게 그런 말씀을 들려주면 좋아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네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사람이야. 새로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야 라고 들려줄 필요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갖게 된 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붙잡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자녀 삼은 사람의 특징이 뭔가 하면, 실패했다고 합시다. 우리 뭐 연약하고 뭐 완벽하지 못하니까 여기서 저기서 많이 넘어질 수밖에 없죠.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는 거지요. 그럴 때를 위해서. 그러니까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의 의미는 실패한 그대로 사랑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우리의 특권이에요. 죄 지었어요. 죄 지은 채로 사랑을 받아요. 여러분, 우리 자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가 약합니다. 뭐 실수가 많아요. 어린 자녀가 여기서 실수하고 저기서 실수하고 이렇게 실패하고 저렇게 실패하고 그런 모습을 부모가 봅니다. 어린 자녀의 그 모습을. 그럼 어떻습니까? 밉습니까? 증오가 생깁니까? 그 자녀를 내치고 싶습니까? 실패했으니까 더 이상 얼굴도 안 보고 싶습니까? 그게 아니죠. 연약해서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하는 자녀를 보면 더 안쓰럽잖아요. 더 마음이 가잖아요. 더 안타깝고 더 품어주고 싶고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이 어디 있는가 하면, 내가 이제 실수하고 실패하고 죄지었으니까 내침을 당할 거야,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반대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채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꼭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항상 그 기초는 똑같아요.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죄책, 자책, 정죄에 관해서 너무 주관적인 느낌의 점수를 많이 주지 마세요. 느낌은 느낌일 뿐입니다. 이 감정이라는 건 하루에도 12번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느낌이나 감정만을 쳐다보고 있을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의 말씀, 불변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붙드시고 그리고 이 말씀에 믿음의 빈손을 내미세요. 이 말씀에 믿음의 빈손을 내밀고 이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믿음으로 극복해서 복음이 주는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